AI 자소서 분석을 도입했다라는 그런 기업들을 한번 쭉 살펴보니까 이런 기업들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에 갈 수 있는 기업들도 있고 우리 과랑은 전혀 상관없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생각 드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것을 제가 보여드린 이유는 자소서 분석기가 어떻게 분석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보여드리기 위한 거고, 이런 기업에서만 활용되는 게 아니고 자소서 분석기 같은 경우에는 한 200여 개의 기업에서 도입하고 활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AI 자소서 분석기를 도입했다라고 공개하지 않은 곳들 중에서도 표절률 검사, 맞춤법 검사 이런 기본적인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의 자소서를 분석하고 있으니까 사실상은 거의 대부분의 기업, 어느 정도의 규모를 갖춘 대부분의 기업에서는 여러분들의 자소서를 어떻게 한다? 다 프로그램으로 검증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근데 어떤 것들을 강조하고 있냐? 아까 필요 인재 부합도, 이거 인재상이죠. 그 다음에 직무적합도. 네. 직무. 아까 제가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했죠. 표절 여부 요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인재상이죠. 인재상. 그 다음에 여기도 기업의 인재상과 얼마나 비슷한지. 그 다음에 자소서의 표절 여부. 그 다음에 직무적합성. 결국은 합쳐보니까 뭐 인재상, 직무적합도, 표절 여부 요 세 가지가 중요하다라는 것이 밝혀졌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참고해서 어떻게까지 여러분들의 자소서를 분석하는지 이런 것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카피킬러 HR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좀 살펴보면, 어떻게 여러분들의 걸 분석하는지 보면 큰 틀에서는 아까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업명 오기재. 네, 요거는 사실 자소서를 하나 써놓고 <laughs> 돌려막기 하는 분들 계시죠. 예, 여기도 아마 돌려막기 해보신 분 계실 건데, 보통은 이렇게 그 이제 기업명을 이제 그 검색해가지고 이 다른 기업명을 이제 수정하죠. 내가 제출하는 기업명으로 수정을 하는데 뭐 실수로 한두 개를 그냥 지나갔어요. 그러면 바로 기업명 오기재가 뜨겠죠. 이건 대표적으로 이렇게 그 자소서를 성실히 쓰지 않았다는 증거가 될 수 있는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또 맞춤법 검사죠. 맞춤법 오류를 확인한다. 예, 맞춤법도 당연히 여러분들이 확인하셔야 되는데, 여기서 맞춤법 오류라는 것은 어떤 맞춤법입니까? 너무나 당연하게도 여러분들이 실제로 맞춤법이 맞냐 안 맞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AI 솔루션에 탑재되어 있는 맞춤법 검사기와 얼마나 유사한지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맞춤법을 어떻게 맞춰야 될지에 대해서는 그 기준들은 뒤에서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중복 문장.
이건 뭐예요? 기존에 썼던 자소서에서 컨트롤 C, 컨트롤 V를 했는데 실수로 두 번 했을 때 이런 문제가 나타나기 쉽죠. 네, 그래서 이것도 대표적으로 사실은 자소서를 충실하게 작성하지 않았다라는 그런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여러분들 주의하셔야 되겠고요. Blind checker. 아까 blind checker는 블라인드 채용에서 쓰지 마라라고 했던 것들을 썼을 때 어떻게 됩니까? 그것을 자연스럽게 가려줍니다. 가려주고요. 그 다음에 또 감점도 이루어주겠죠. 그렇기 때문에 채용에서 쓰지 말라라고 했던 뭐 어떤 부모님의 직업을 쓰지 마세요, 본인의 대학교를 쓰지 마세요 하는 것은 당연히 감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채용 공고에 나와 있는 내용들 중에 하지 말라고 했던 것들은 하시면 안 돼요. 근데 어느 정도로 분석을 하냐면 관악구에 또는 뭐 동대문구에 있는 뭐 이런 대학교 출신으로서 뭐 이러면 뭐 대학교들이 거기 속해 있는 대학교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도 다 가려집니다. 네, 그러니까 약간 직접적으로 뭐 쓰지 않더라도 가려질 수 있다는 거죠. 어떤 구에서 대학생활을 했습니다. 서울에서 대학생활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적더라도 가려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예 그 자체를 언급하지 않는 것이 좋겠죠. 그 다음에 네, 부모님의 직업을 쓰지 말라. 부모님의 직업도 아예 쓰지 못하도록 막는 곳들이 꽤 있는데 특히 공공기관이 그렇죠. 근데 여기에서도 부모님이 뭐 교수입니다. 뭐 대학교 교수입니다. 라고 하면 당연히 문제가 되겠죠. 하지만 뭐 이렇게 학생을 가르치는 일을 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직업명을 쓰지 않고 이렇게 풀어 쓰더라도 당연히 가려지고 감점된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신다면 요거 blind checker 조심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표절 검사, 요거는 60억 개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의 자소서를 분석한대요. 그렇기 때문에 특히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표절률이 몇 퍼센트냐라는 것도 너무나 당연히 중요하겠죠. 하지만 그 몇 퍼센트냐를 떠나서 어디서 이 내용들을 참조했느냐, 네, 참조 URL 또는 참고 문서까지도 다 표시를 해줍니다. 가장 치명적인 게 있을 수 있겠죠. 예, 예를 들어서 잡코리아에 또는 네, 사람인, 뭐 워크넷 이런 곳에 올라와 있는 합격 자소서 이런 것들을 참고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바로 광탈의 조건이 됩니다. 이것은 실제로 솔루션 업체에서 직접 이야기를 해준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것은 반드시 귀 담아 두시고 자소서 쓰실 때 참고하시는 것까지는 좋습니다. 그러나 제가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까 어떻게 보완해야 될지 저와 좀 이따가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직무적합도.
당연히 직무 적합도도 여러분들 분석을 하셔야 되겠죠. 어떤 직무의 키워드를 썼는지. 여기 보시면 직무기술서라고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NCS 사이트 혹시 아세요? NCS .go.kr입니다. 네, 뭐 앞에 www.이겠죠. 근데 여기 가시면 NCS와 관련되어 있는 정보들이 있고 직무기술서를 확인할 수 있는 란이 있습니다. 실제로 카피킬러 HR이 NCS 사이트를 참고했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직무기술서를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아, 내가 어떤 키워드를 써야 될지 선별한다면 되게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점 기억하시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직업기초 능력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NCS와 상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뒤에 NCS 사이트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에 대해서 여러분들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AI 평가는 아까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5가지 기억나시죠? 지금 기억이 안 나시는 분들은 좀 돌리셔서 다시 한번 보시고 이 부분들을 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여러 가지 다각도로 자소서를 분석하기 때문에 당연히 AI 자소서 분석기를 돌리는 기업에 지원하시는 분들은 이것을 최적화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고, 이 기준대로만 작성하면 기존 채용 담당자들이 좋아하겠어요? 안 좋아하겠어요? 네, 당연히 좋아하죠. 그렇기 때문에 기존 자소서를 여러분들이 연습하시는 분들도 이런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작성 연습을 해보시면 되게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는 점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어떤 분들은 그렇게 이야기해요. AI 자소서 분석기를 사용하는 기업에 지원한다면 사실 그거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다. 자소서 분석기 떨어질 것 같으면 채용 담당자들이 읽어보는 그 수준에도 당연히 탈락하기 때문에 기존 그 서류 전형에 적합한 자소서는 당연히 합격한다 라고 이야기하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분들은 모르는 게 있습니다. 뭐냐? 실제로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화면들이 면접관들이 보고 있는 화면이에요. 자소서 분석기의 평가 결과가 서류 전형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고 결국은 면접까지 적용이 된다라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신다면 여기에서 점수를 잘 받고 들어간다는 게 굉장히 유리한 측면이 있다라는 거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최종 면접에 갔어요. A는 여기 있는 결함수가 10개고요. B는 5개입니다. 나머지 내용도 거의 비슷하고요. 나머지 검사 내용들도 비슷비슷해요. 근데 둘 중에 한 명만 뽑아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면접관들은 누굴 뽑느냐라는 거죠. A를 뽑겠습니까? B를 뽑겠습니까?
예, 당연히 결합률이 더 적은 B를 뽑을 가능성이 더 높다는 겁니다. 사실은 이 5건과 10건이 무슨 차이가 있겠냐 라고 생각하면 저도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별 차이가 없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게 결과적으로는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야 되겠습니까? 네, 자소서 분석기에 최적화하는 것들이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결함수. 네, 이렇게 빨간색이 뜬 것은 약간 문제가 있다는 거죠. 네, AI 주목도도 하가 나왔고요. 이런 부분들 어떻게 높일 수 있을까? 그리고 직무적합도가 상이 나왔는데 이거는 어떻게 높게 만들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저와 함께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 좀 기억해 주시고요. 또 아까 두 번째 제가 소개해드렸던 에이브릴, SK에서 쓰고 있는 솔루션이죠. 여기도 보면 직무적합도 평가 엔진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직무적합도 평가 엔진 밑에 내용을 좀 살펴보면 NCS 사이트를 참고해서 체계화했다라고 되어 있죠. <laughs> 너무나 당연하게도 네, 아까 앞서서 소개해드렸던 NCS 사이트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여러분들 자소서 쓸 때 NCS 사이트를 참고해서 쓰시면 굉장히 유리한 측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 제가 소개해 드릴 거고요. 문서 단위 평가 엔진, 이건 뭐겠습니까? 문서 단위 평가 엔진은 네, 표절률입니다. 표절률. 쉽게 말해서 제가 표절률 쉬운 말로 적겠습니다. 표절률. 이건 무슨 말이냐? 표절률. 결국은 문서와 문서 간의 그런 차이. 근데 에이브릴과 카피킬러 HR의 그런 기준들이 좀 다르겠죠. 하지만 저는 카피킬러 기준에 맞추라고 합니다. 에이브릴 솔루션은 사실 어떤 표절 검사기를 쓰는지 몰라요. 하지만 카피킬러는 대학교에서도 쓰고 그 일반 기업에서도 쓰고 다양한 데이터들이 축적되어 있기 때문에 정확도가 카피킬러 HR이 더 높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카피킬러에 한번 돌려보시고 내 문서의 표절률이 얼마나 되는지 그런 것들을 살펴보시면 도움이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네, 문장 단위 평가 엔진. 이건 아까 그 영상에서 보셨을 때 각각의 참고 문장들이 이렇게 표시가 됐었죠. 어떤 키워드로 이루어진 문장들이 이렇게 문장 단위로 이렇게 평가되는 것들을 보셨습니다. 그래서 아까 영상에서 그렇게 평가가 된다라는 거. 그다음에 성향 분석. 결국은 여러분들이 쓴 자소서만으로도 여러분들이 어떤 성향에 가까운지, 그리고 그 성향이 직무에 맞는지 이런 것들까지도 다 확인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화면에서 간단히 봤는데 이거는 뭐 키워드 클라우드, 예, 키워드 클라우드라고 할 수 있고, 요거는 성향 분석 결과고, 여기 노력 수준, 난이도, 성취 수준, 네, 그다음 의지와 끈기가 있는데 요게 여기 요거죠. 이렇게 매칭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네, 표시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어떻게 키워드를 쓰느냐가 중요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한번 참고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노력 수준, 난이도, 성취 수준, 의지와 끈기, 요걸 딱딱 누르면 여기에 맞는 키워드가 들어있는 문장들을 표시해 줍니다. 근데 여기서 노력 수준과 난이도, 성취 수준, 의지와 끈기 요런 기준들로 여러분들이 작성해 주는 것이 좋겠죠. 요런 키워드를 중심으로. 근데 어떤 문장에서는 동일하게 같은 문장, 요걸 클릭해도 요걸 클릭해도 요걸 클릭해도 요걸 클릭해도 같은 문장을 참고하는 문장들이 있습니다. 그 문장을 제가 말로 좀 예를 들어주면, 전기산업기사 자격증을 취득했다라고 예를 들어서 그것을 좀 설명해 볼게요. 이것이 뭐 제가 말로 하다 보니까 여러 문장으로 끊어서 이야기를 하겠지만 사실 이게 한 문장으로 끝난다고 생각해 보세요. 저는 전기산업기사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 3개월 동안 학업과 자격증 공부를 병행해야 했고, 낮에는 학업, 그리고 밤에는 자격증 공부에 매진하면서 밤늦게까지 도서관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포기를 하고 싶었지만 교수님과 선배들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집중을 했고 마침내 전기산업기사 자격증을 취득했습니다. 라고 했다라고 쳐보세요. 노력 수준 들어가 있습니까? 안 들어가 있습니까? 노력 수준 뭐예요? 예, 학업과 그 자격증 취득을 병행했다라는 게 노력 수준이 되겠죠. 난이도 뭡니까? 예, 전기산업기사, 뭐 기능사, 뭐 이런 식으로 그 레벨이 있잖아요. 그 난이도, 산업기사기 때문에 꽤 레벨이 높은 그런 자격증이 되겠죠. 그래서 난이도가 높다라고 평가될 수 있겠습니다. 성취 수준, 자격증을 끝내 땄어요? 안 땄어요? 마무리 지었죠. 성취를 했습니다. 의지와 끈기, 포기하고 싶었지만 교수님과 선배들의 도움을 받았다. 그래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자격증을 취득했죠, 결국은. 그래서 이렇게 한 문장을 쓰더라도 이 네 개의 요건을 다 갖추는 문장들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문장들을 얼마나 잘 사용하느냐, 적극적으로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평가 기준이 달라질 수 있다. 결국은 뭐예요? 키워드 싸움이죠. 그래서 이 키워드 클라우드에도 여러분들의 직무 키워드가 잘 나타나는 것이 중요하고, 상세 분석에서도 결국은 키워드 싸움이구나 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AI 자소서 분석기의 고득점을 막기 위해서는 결함수와 표절률, 그 다음에 직무 적합성과 AI 주목도, 요것을 여러분들이 잘 준비하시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기준들에 대해서는 여러 솔루션들을 살펴보면서 도출해냈어요. 사실 에이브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의 결함수를 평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채용 담당자들이 봤을 때 결함이 있다. 그러면 당연히 탈락할 가능성이 높겠죠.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결함수를 보는 솔루션이 있고 보지 않는 솔루션이 있는데 당연히 채용 담당자들이 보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건 기본이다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이런 조건들을 잘 만족시켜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